오늘 제가 말씀드릴 경강 주제는 정산종사 법어 법훈편 33장 인정이 과하면 착심이 되나 적당하면 바로 그것이 덕이니라입니다. 덕이란 도를 행함으로써 어느 곳 어느 일을 막론하고 오직 은혜가 나타나는 것으로 천만 가지 도를 따라 천만 가지 덕이 화한다고 인도품 2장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정이란 사람이 본래 가지고 있는 감정, 남을 동정하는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훈훈하고 따뜻하게 만들어가는 데에 꼭 필요한 것으로 누구나 인정을 베풀기도 받기도 좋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인정을 베푸는 것이 결과적으로 서로에게 늘 좋은 일이 될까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이 안타깝게도 서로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서 좋은 인과를 맺지 못했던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법문에서 알 수 있듯이 인정이 과한지 또는 적당한지에 따라 상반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제가 이 법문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아, 베풀었다는 상을 갖지 말아야 덕이 된다는 말씀인가 보다라고 생각했고, 그 후엔 과불급을 주의하라는 말씀이며 그 과불급의 기준을 물질의 크기라고 생각했지만 계속 연마를 하다 보니 과하다 또는 적당하다의 기준은 마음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베푼 인정이라야 덕으로 은혜로 화하여 서로에게 복이 될 수 있을까요? 정산종사님께서는 바로 이 점을 우리들로 하여금 연마하도록 이 법문을 내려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답을 찾기 위해 우선 교전을 찾아보았습니다. 천지보은 조목 3에서 공부인이 천지의 지극히 공정한 도를 채받아서 만사를 작용할 때에 멀고 가깝고 친하고 친하지 않은 다양한 인간관계나 사사로운 감정에 끌리지 않고 한편에 기울어지지 않으며 넘치거나 모자람이 없이 그곳 그때에 꼭 맞게 생각하고 실천하는 공부를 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으며, 또한 정각정행이란 육근을 작용할 때에 불편불이하고 과불급이 없는 원만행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제 경우 일상생활이나 주변 인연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말씀을 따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 속에선 더더욱 어려웠습니다. 자녀에게 물질적인 것 또는 육체적인 수고로움 등을 나누어 줄 때 처음에는 하나만 주려 했던 마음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녀에 대한 끌리는 마음으로 인해 둘, 셋으로 점점 커지고 그러다 보면 몸과 마음의 버거움에서 시작된 꼬리를 문 생각들로 인해 점점점 요란해져가는 저를 보곤 했습니다. 이렇듯 애착으로 변해버릴 수 있는 자녀에 대한 그릇된 사랑은 자녀로 하여금 부모에 대한 의뢰심을 생기게 하고 또한 자력심을 잃게 할 수도 있으니 서로에게 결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는 없을 것입니다. 끝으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인정이 과하다 혹은 적당하다의 기준은 마음의 끌림 여하에서 출발하며 끌림없는 공정한 마음, 치우치지 않는 마음으로 인정을 베풀 때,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분수에 맞을 때 비로소 덕이 되고 은혜가 되어 서로에게 상생의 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이 법문 말씀을 되새기며 또 대조하며 살아가도록 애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